오늘 그 담장공사하는 아이들 주려고 감자튀김이랑 케찹 발랐어요. 저는 감자튀김도 잘 안 먹고 케찹도 잘 안 먹는데 여기 오니까 먹을 게 너무 없어서 파키스탄 사람이 하는 슈퍼에 이 감자튀김, 냉동 감자튀김 그리고 케찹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먹을 게 하도 없어서 그거라도 사다가 먹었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 거라서 그렇게 많이 땡기진 않았어요. 근데 아이들 이제 담장공사 하기로 했는데 어떤 담장공사인지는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걸 하고 있어서 이걸 좀 갖다 주려고 하는데 고민이야. 이걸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거 먹으면 애들은 분명히 지금 엄청 놀래고 좋아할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 남편이 그랬는데 자기가 수시로 돈 주고 사 먹거나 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면 안 먹겠다 그러더라고요. 왜냐면 맛을 알고 나면 괜히 괴롭기만 하다고. 그래서 이걸 아이들에게 주는 게 잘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이들을 괴롭게 하는 건지. 그리고 얘네들은 괴로우면 저를 괴롭히죠. 와서 감자튀김 또 해달라, 감자튀김 또 해달라. 잊어버릴 때까지 몇 달 걸릴 텐데. 이 정도는 제가 또 해줄 수 있으니까 주겠는데 인원이 너무 많아서 임원들만 주기로 하죠 뭐. 한번 줘보겠습니다.